안녕하십니까. 서사가 살아있는 오디세이 부정선거 비하인드 스토리를 추적합니다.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시선으로 시대의 본질을 꿰뚫겠습니다. 육사 수석 출신의 엘리트 노상원 사령관이 있습니다. 그가 성추행범 무당이라는 황당한 프레임을 뒤집어 쓰고 있습니다. 민간인으로 위장해야만 했습니다. 오늘 그 충격적인 실체를 추적할 것입니다. 언론이 그를 기이한 인물로 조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철저하게 계산된 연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적들의 눈을 속이고 있는 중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국내 문제가 아닙니다. 이천사 년 베네수엘라에서 시작된 부정선거의 코드입니다. 그 코드가 이십일 년의 세월을 돌아서 마침내 대한민국을 덮치고 있습니다. 충격적인 사실이 확인되고 있는데요. 한국의 A-WEB과 선관위가 주범이라는 것입니다. 이들이 스마트매틱의 조작 기술을 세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 유통시키고 있습니다. 선거 범죄, 이제 그 꼬리가 잡혀가고 있습니다. 비상계엄의 가장 핵심은 중앙선관위였습니다. 놀랍게도 중앙선관위를 담당하고 있는 군부대가 바로 정보사령부였습니다. 이 같은 결정적인 작전의 중심축에는 문상호 정보사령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민간인 신분이라는 놀라운 한 분이 있었습니다. 바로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이었습니다. 정말 기이한 일입니다. 주류 언론들은 계엄의 진짜 핵심, 이들 문상호와 노상원을 두 사령관을 철저히 외면하고 있습니다. 마치 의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들이 들고 있는 퍼즐의 핵심 카드를 은폐하려는 것입니다. 노상원 사령관은 현재 내란죄 프레임에 갇혀 있습니다. 그러나 지난 십일월 십칠일 일 심 결심 공판을 보십시오. 특검에서 겨우 징역 삼 년, 추징금 이천사백만 원을 구형했습니다. 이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내란죄는 최소 무기징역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쉽게 노상원을 처리할 수 없었다는 뜻입니다. 특검의 구형이 노상원 사령관이 얼마나 철두철미한 인물이었는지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육사 수석 입학 졸업의 엘리트입니다.
그가 무속 활동을 했습니다. 패스트푸드점에서 비밀리에 계엄을 논의했습니다. 이 모든 행동들이 위장이었습니다. 민간인 신분으로 위장해야 했던 대북 공작의 핵심 전문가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철저한 전략이라는 것이고, 그리고 노사령관이 감옥에서 보낸 편지를 보십시오. 모든 사람의 관심과 꼬투리를 피하고 있다는 전략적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이 고도로 계산된 스페셜리스트, 냉철한 연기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노리고 있는 적의 실체는 무엇이겠습니까? 그 오염된 기술이 어떻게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었는지를 잘 봐야 합니다. 너무나 통탄스러운 일입니다. 그 숙주 역할을 한 것이 바로 대한민국 중앙선관위였다는 사실입니다. 이천십삼 년 선관위는 세계선거관리협의회 A-WEB을 설립합니다. 베네수엘라 스마트매틱에 판을 깔아준 것입니다. 베네수엘라의 조작 기술이 포장지를 바꾼 것입니다. 한국형 선거 시스템이라는 그럴듯한 선진국의 이름이 붙었습니다. 미국의 자금 지원까지 받았습니다. 그렇게 전 세계로 한국 메이커로, 한국 상표로 수출되는 사기 카르텔이 완성되고 있었습니다. 이 거대한 국제범죄의 꼬리를 트럼프가 잡고 있습니다. 오늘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소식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나서고 있습니다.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공식 지목하고 있습니다. 미국 국민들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거대한 글로벌 선거 조작 네트워크에 대한민국 사우스 코리아가 포함되어 있다고 공포했습니다. 트럼프의 강력한 이 한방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한국의 선거 문제는 더 이상 한국 국내 문제가 아닙니다. 단순한 음모론도 아니었습니다. 세계 대통령이 공포했습니다. 국제적인 범죄 카르텔의 중대 사안이 만천하에 대한민국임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가장 못 사는 나라 베네수엘라 스마트매틱이 대한민국 A-WEB이라는 상표를 달았습니다. 한국산 상표로 둔갑하고 있는 스마트매틱 기술은 전 세계 선거를 조작하고 있었습니다. 그 A-WEB이 가는 곳마다 재앙이 뒤따랐습니다. 뱀이 마침내 자기 꼬리를 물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전 세계에 보급했던 것, 선진선거 시스템이 아니라 부정선거 시스템이었습니다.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악성 바이러스, 이제 결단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핵심 카드는 노상원 사령관과 문상호 장군에게 있습니다. 군사령관 세 명이 패스트푸드점에서 만났습니다. 그곳에는 도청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쓰레기가 바로 소각 처리되는 곳입니다. 이들이 얼마나 철저하게 작전을 계획했는지 보여주는 방증입니다. 노상원 사령관의 선고일이 임박하고 있습니다. 재판 최종 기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내년 일, 이월입니다. 그 재판 결과와 함께 국가적 대전환점이 발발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그때쯤 사상적 갈등 구조가 최고조에 달할 때입니다. 노상원과 문상호 사령관이 핵심 카드를 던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것은 국회 해산과 권력 교체를 의미할 것입니다. 미국 트럼프가 개입할 명분은 윤 대통령이 법적으로 보장해 놓았습니다. 사이버전을 확대하는 전략입니다. 결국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통령의 마지막 호소입니다. 이기고 돌아왔다는 이 싸움의 확정적 결말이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낡은 정치의 복원으로는 부족합니다. 썩은 판을 통째로 갈아엎는 국가 리셋, 코리아 리셋만이 유일한 살길입니다. 노상원 사령관이 지켜내고 있는 부정선거 그 핵폭탄이 터질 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북중러 연합에게 장악되어 있는 선관위는 해체되어야 합니다. 부정선거로 장악되고 있는 우리 국회마저 무력화될 것입니다. 트럼프의 국제적 압박이 조여오고 있습니다. 내부의 배신자를 완전 척결하고 한미 동맹을 기반으로 자유민주주의 체제는 재건축될 것입니다. 이것만이 대한민국이 생존할 수 있는 유일한 가장 강력한 대안입니다. 눈에 보이는 혼란에 속지 말아야 합니다. 육사수석 엘리트는 무당 신분으로 적의 심장부를 겨냥하고 있습니다. 노상원의 침묵의 의미와 트럼프의 호롱이 마침내 접속을 할 것입니다.
노상원 사령관이 쥐고 있는 핵심 카드는 내란죄 혐의를 벗어나는 가공할 핵폭탄이라는 것입니다. 내란죄의 삼 년 징역은 불가능합니다. 연일 트럼프는 전 세계 부정선거를 척결하겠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부정선거 중심 국가로 공개적으로 지목했습니다. 국민 저항권을 발동시켜 중국의 손아귀에서 이 나라의 권력을 되찾아와야 할 것입니다. 거짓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이 험한 세상 여러분의 댓글 하나, 응원 한마디가 진실을 지키는 등불이 될 것입니다. 나가실 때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 우리 끝까지 함께 합시다. 고맙습니다.